나는 거지다 1부. 아, 구걸하러나 가야지. 여기서 한번 구걸을 해볼까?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? 빨리 아무나 왔으면 좋겠다. 흥, 어디서 거지 주제 그렇게 구걸하고 앉아? 어? 엥, 누구신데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시비세요? 네. 뭐? 돈도 없는 게 어디서 까불고 있어? 안 되겠다. 너네 이따가 지옥 훈련 같이 하자. 어, 지옥 훈련. 아니, 왜 그러세요, 님? 아무것도 안 하는데. 에라, 모르겠다. 이거나 먹어랑. 에휴, 쯔쯔, 저 거지놈. 에휴, 내 집을 몰라서 말이야. 역시 우리 집은 너무 좋아. 화장실도 고급이고, 주방도 고급이고, 최신, 다 최신이지롱. 크키크키. 그 거지는 뭐하고 있으려나? 돈 좀 주세요. 한 푼만 주세요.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어이. 아, 한 푼만 주세요. 제발요. 아, 한 푼만. 이러고 있을 거야, 아마. 허허. 에휴, 나는 피곤하니까 자야지. 역시 내 침대는 최신. 흥, 여기가 부자의 집인가? 감히 나를 놀려? 한번 들어가 봐야지. 누구 있어요? 아무도 없나 보네. 그럼 난 나가야지. 아, 잘 잤다. 음, 어, 저, 점심이나 먹어야지. 역시 점심에는 핫도그지. 아, 맛있다. 응? 벌써 다 먹었네. 아우.
한번 밖에나 나가볼까? 또 거지가 있을지도 모르지만. 나가보자. 돈 좀 주세요, 제발요. 저녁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아침도 못 먹다니. 예, 이게 무슨 인생이야. 아, 뭐야, 이거지. 아직도 저러고 있어. 아직도 이러고 있어? 정말 지긋지긋해서 못 참겠다. 영상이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2부, 3부, 4부까지 있으니 마음껏 보시길 바라네요.